베로니카는 위상력을 창에게 흡수당한 탓에 한동안 침착하게 있을 것 같다. 데이비드도 당분간은 손을 못 댈 것 같더군. 그러니 그녀에 관해 신경 쓰는 건 잠시 뒤로 미루지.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많이 신경 쓰이실 텐데. 다른 일은 저희에게 맡기시고 베로니카 씨한테 집중하시는 게 어때요?
쓸데없는 걱정이다. 지금은 다시 출현한 차원종들을 처리하는 게 우선이야. 너도 다른 일에 신경 쓰지 말고 지금은 차원종 쪽에 전념하도록. 쇼구가 지상에 다시 출현한 차원종들의 상태에 대해 조사를 한 모양이니 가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선내에서 소란을 벌이지 말도록.
반갑습니다, 요원님. 어서 오십시오. 상황이 다시 악화되고 말았습니다. 현재 불러들이는 창에 의해 휴게소 일대에 다시금 차원종들이 출현한 상태입니다. 게다가 위상력의 공급원인 베로니카가 엄청난 위상력을 가진 탓인지 소환된 차원종들도 더 난폭하고 강력해졌습니다. 평범한 위상 능력자가 이 정도로 위상력을 흡수당했더라면 완전히 말라 비틀어져서 미이라가 되어버렸을 겁니다. 베로니카가 어느 정도의 위상력을 가지고 있는지 짐작조차 가지 않는 상황입니다. 어쨌든 지금은 지상에 재출현한 차원종을 처치하는 게 급선무입니다. 램스키퍼의 레이저나 플라즈마 계통의 병기는 창으로 인해 무력화되고 맙니다. 그러니 대책이 마련될 때까지는 당신이 직접 적들을 상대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최대한 빨리 대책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은이 경정님께 지상의 상황을 스캔한 내역을 전달해드렸습니다. 지금쯤 취약 지점을 파악하셨겠죠. 그분께 가셔서 취약 지점을 확인한 뒤 그쪽의 차원종 처리를 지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임무에 복귀해 주십시오.
어서 와. 무슨 일이야? 어서 와. 이야기는 들었어. 수용소 최하층에 갇혀있던 거 울프팩 팀의 옛날 멤버라면서? 왜 유니온은 그녀를 여기에 가둬놓은 걸까? 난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어쨌든 당장은 눈앞의 차원종들이 문제야. 솔직히 이젠 부하들도 한계야. 다들 해롱해롱거리고 있다고. 최선을 다해보겠지만 오래 버티지는 못할 거야. 그러니 네가 우릴 좀 도와줘. 작전 중이야. 방심하지 마.
그러니까 저놈의 창이 지금 위상력을 흡수해서 계속 차원종을 소환하고 있다는 거지? 게다가 저 창에는 무기도 안 통하고 말이야. 으, 저 창을 무력화시키지 않으면 우린 계속 죽어라고 뛰어다녀야 할 거야. 빨리 좀 무슨 대책을 세워야 할 것 같은데. 아무튼 당장은 어쩔 수 없어. 네가 나가서 차원종을 처치해줘야 할 것 같아. 내가 지정해준 장소로 나가서 차원종을 처치해줘. 계속 수고해.